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은혜의 가시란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 말씀은 고린도후서 십이 장 칠 절로 십 절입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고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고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러분은 산이나 들에 갔다가 가시에 찔려 고통을 당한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가시에 찔리면 살갗을 파고들어 아프게 하는 가시와 같이 우리의 삶 속에도 찌르는 가시가 있습니다. 인생 여정에는 항상 좋은 길, 평탄한 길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를 찌르고 할퀴는 고통의 가시밭길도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삶의 가시에 찔려 괴로워하면서 질문하기를 왜 이런 일들이 생깁니까? 사랑의 하나님께서 왜 이런 고통을 주십니까? 하며 절규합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녀가 더 잘 되라고 가시를 주시는 것이지요라고 고민합니다. 성도는 인생의 가시에 찔릴 때 하나님의 은혜 속으로 깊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인생의 가시란 무엇일까요? 가시는 인간이 불순종하고 타락하여 잘못된 길로 들어섰을 때 그 잘못을 깨우쳐주는 경고장이라 할 수 있습니다. 본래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 가시는 없었습니다. 첫사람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신 은혜로운 환경 속에서 모든 것을 풍족히 누리며 축복 가운데 살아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배반하였기 때문에 축복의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타락한 인간에게 내가 너더러 먹지 말라고 한 나무 실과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인하여 저주를 받고 너는 종신토록 수고하여 그 소산을 먹으리라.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인간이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고 자신의 능력과 방법을 의지했을 때 인생길에는 가시가 돋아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고통의 가시는 우리에게 경고하기를 너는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의지하며 살겠느냐, 아니면 내 능력과 방법대로 살아가겠느냐. 만일 너의 인간적인 수단과 방법대로 살아간다면 내 앞길에는 끝없는 가시가 생겨날 것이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인생의 가시에 찔릴 때 이러한 가시의 외침과 경고의 귀를 기울이고 잘못된 길에서 돌이켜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혹시 마음의 평화를 잃고 방황하며 몸부림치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자녀와 사업의 문제로 고통의 가시에 찔려 아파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이 시간 가시의 외침과 경고에 겸손히 귀를 기울이십시오. 그리고 자신의 생각과 뜻대로 세상을 살아가고자 했던 인본주의적 방법을 청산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가시를 통해 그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체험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이처럼 가시는 하나님의 무한하신 은총을 깨닫게 하는 복된 동기가 됩니다. 사람의 삶 가운데 가시가 없다면 사람은 결국 육신의 쾌락을 추구하다가 죽음에 이르고 맙니다. 사람이 세상 쾌락만을 추구하며 살면 하나님께서는 안락한 환경을 제하시고 고통스러운 가시의 환경을 바꾸십니다. 이러므로 성경 호세아 구 장 육 절에는 하나님을 저버리고 세상에 취하여 타락의 삶을 사는 인생들에게 저희의 온 보물은 찔레가 덮을 것이요, 저희의 장막 안에는 가시덩굴이 퍼지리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환경이 가시밭길로 변모할 때야 비로소 사람들은 정신을 번쩍 차리고 천부의 의지 없어서 손들고 미다고 항복하게 됩니다. 이처럼 가시는 우리를 죽이는 칼이 아니라 하나님의 깊은 은혜를 깨닫게 하는 복된 동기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시를 통해 성도를 훈련시키시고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깨닫게 하십니다. 이것은 마치 독수리가 새끼들을 훈련시키는 것과 같습니다. 구약성경 신명기 삼십이 장 십일 절에는 이 장면이 잘 묘사되어 있습니다. 독수리가 새끼를 낳아 기를 때는 보통 새와 달리 깊은 산속에 들어가 바위 틈 사이에 집을 짓습니다. 그런데 독수리는 새끼를 위해 집을 지을 때 건불로 짓지 않고 가시가 있는 나뭇가지로 짓습니다. 그리고는 가시집 위에 약한 짐승을 잡은 후 그 가죽을 덮고 깃털을 뽑아 깔아놓습니다. 새끼 독수리들은 그곳이 가시둥지인 줄 모르고 살아갑니다. 그러다가 어느 정도 세월이 흐르면 어미 독수리는 새끼들에게 나르는 연습을 시킵니다. 어미 독수리는 새끼로 하여금 가시둥지를 딛고 자신의 날개에 올라타게 합니다. 그러나 창공에 대해 공포심을 갖고 있는 새끼들은 얼른 말을 듣지 않습니다. 그럴 때 어미 독수리는 둥지를 덮고 있는 가죽이나 새의 깃털을 치워버립니다. 그러면 날카로운 가시가 새끼들을 찌르게 됩니다. 가시의 고통을 이기지 못한 새끼들은 그때서야 어미 등에 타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어미 독수리는 새끼를 등에 업고 창공에 힘차게 올라가 나르는 연습을 시키는 것입니다. 이 독수리 양육 방법은 오늘날 그리스도인에게 큰 교훈을 줍니다. 성경은 성도들을 훈련시키시는 하나님에 대해 신명기 삼십이 장 십일 절에 기록하기를 마치 독수리가 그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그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바르며 그 날개 위에 그것을 엎는 것 같이 야훼께서 홀로 그들을 인도하셨고 함께한 다른 신이 없었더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우리가 삶의 가시에 찔린다고 하여 결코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말아야 합니다.
가시가 있는 곳에는 또한 은혜도 넘칩니다. 우리는 가시를 통해 하나님을 찾게 되고 믿음의 눈을 뜨게 됩니다. 또한 가시로 인해 우리의 불순종과 아집을 깨뜨리고 전폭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하게 되므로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케 되는 축복의 길로 들어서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우리는 가시로 인해 하나님께 온전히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가시가 없으면 인간은 교만하고 자고하게 되지만 아픔을 주는 가시를 통해 인간은 더욱 겸손케 되고 온전케 되어 하나님 앞에 올바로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가시가 그것을 잘 말해줍니다. 바울은 위대한 사도였습니다. 그는 유대의 율법에 능통했으며 헬라 철학에도 탁월한 지식을 갖고 계시던 석학이었습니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다음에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받아 사도로서의 능력을 발휘했고 신비한 체험도 많이 하였습니다. 이 때문에 바울에게는 스스로 교만해지고 우월감을 가질 위험성이 다분히 있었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그의 교만을 미리 막으시고 믿음을 온전케 하기 위해 육체의 가시를 주셨던 것입니다. 이에 대해 바울은 고린도후서 십이 장 칠 절로 구 절에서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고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고하지 않게 하심이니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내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고 하셨습니다. 바울 사도는 그의 몸에 찌르는 가시로 인해 온전한 믿음을 갖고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귀한 종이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타락한 인간은 하나님 없이 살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그 누구를 불문하고 불행한 존재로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가시를 주신 것입니다. 가시는 인간의 모든 교만과 오만을 지적하며 하나님 앞에서 항복하게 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기독교 신앙은 가시에 따른 은혜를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가시 없는 곳에 은혜가 없으며 인생의 의미도 없습니다. 여러분의 아픔의 가시를 통해 은혜의 창공을 날아가는 계기로 삼고 날마다 승리하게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가시가 있을 때 은혜도 오고 회개도 오고 믿음도 온다는 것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